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?
야와도 나왔네? 야와 얘 문제 아니야? 야와 이 친구 문제 아니야? 문제야 문제야? 야와 이 친구 되게 옛날에 문제 많이 일으켰던 그런 막 래퍼들 다 까고 그랬던 분 아닌가? 야와씨? 그 야와 맞나? 한때 되게 유명했는데 이 사람 뭐 와이지 뭐 저기 저기 프로듀서로 그냥 아니냐? 만, 내, 내가 하는 말이 맞지? 어 그 야와 맞지? 어 기대 좀 기대 좀 되네. 그때는 내 기억으로 랩을 막 그렇게 현란하게 잘하진 않았어. 그때는 발음이 조금 세면서 펜타닐 래퍼였다고. 또? 펜타닐 래퍼였어? 한번 보자 보자. 아, 일단 보고 얘기하자고. 보고 얘기해!
음, 예. 사는 것에 관하여 쉴 새 없이 망하면 어느새 점점해져 다시 태어날까 나라면.
뭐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요? 아니 아니 이거 야와씨 옛날 그 야와씨 맞아? 아니 이거 하기 싫은데 억지로 지금 뭐 고문당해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? 하, 아니 아니 이렇게 조근조근 랩을 해도 뭐 그루브나 살아있어야 되거든. 근데 이게 조금 억지로 하는 랩 같은데 아닌가? 억지로 누가 시켜가지고 혼나가지고 하는 랩 같은데. 어. 어, 진짜로 진짜로 웃기려는 게 아니라 왜, 왜 저러시지? 잘생기셨는데?
예, 돈으로 세수 내 신발 깨끗 구원자 예수. 예.
아니 근데 쇼미에서 저렇게 대충 랩하면 거기는 경연 프로그램이잖아. 저렇게 조근조근 랩하는데 느낌 없으면 떨어질 확률이 높아. 그러니까 저런 거는 목소리도 그렇고 오케이션이나 뭐 감마나 해시스완처럼 약간 그 느낌이 조금 있어야 되는데 느낌이 내가 봤을 때 저 느낌은 잘못 잡으신 것 같은데. 어 그러니까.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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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?
정말 한 번만 더 기회 주시면 안 될까요?
다시는 못 듣습니다.
아.